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알랑달랑!
좋아요?
이거 나중에 윤이랑 견이 언니랑 먹어야지. 아, 갑자기 배 아픈데. 얼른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어? 물 마시고 왔더니 다들 어디 갔지? 여기 내가 좋아하는 과자가 있네? 오예, 맛있겠다. 누가 놔두고 갔나? 먹어도 되겠지? 맛있네.
윤지 이거 무슨 과자예요?
이거 여기 테이블 위에 있던 거야?
응, 여기 있었어. 언니도 먹을래?
이거 같이 먹으려고 냅뒀는데 먼저 먹고 있었네.
아, 언니 거였어? 나는 그냥 주웠는데.
자자, 이제 이어서 경제 이야기 해볼 건데 우리 과자는 조금만 있다가 다시 먹을까요?
네.
윤지 옆에 내려두면 이어서 경제 이야기 해줄게요. 효니 언니가 잠깐 보니까 우리 주연이가 놔두고 갔었던 과자를 우리 윤지가 모르고 먹었구나. 그치?
네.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이 놔두고 간 물건을 사용한 것도 범죄행위란 거 알고 있어요?
미안해, 언니.
괜찮아. 어차피 우리 셋이 다 나눠 먹으려고 했으니까 먹어도 상관없었어.
아, 우리 윤지가 모르고 먹은 거구나. 근데 우리 주연이가 잘 이해해줬네요. 네, 만약에 이 과자가 주연이가 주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주인이었다면 다른 사람의 물건을 주워서 사용한 것도 절도죄에 해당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절도라는 말 들어본 적 있어요?
네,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가는 거잖아요.
맞아요. 자, 우리 동네에서 많이 봤었던 무인 아이스크림점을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는 주인이 없이 내가 먹고 싶은 아이스크림을 계산을 해서 사갈 수 있는 가게예요. 혹시 지나가다가 본 적이 있을까요?
네, 지나가다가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서 누군가 아이스크림을 훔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 나도 그런 생각 든 적 있어. 사람이 없으니까 막 훔쳐가지 않을까?
맞아요. 한 번쯤은 사람이 없는 가게를 보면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현이 언니도 그런 걱정을 했는걸요?
그런데 무인 가게는 무인 가게만의 규칙이 있어요. 사람이 없어도 내가 먹고 싶고 내가 사고 싶은 아이스크림을 본인이 각자 계산해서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사람이 없다라는 이유로 내가 먹고 싶었던 아이스크림을 그냥 가져간다면 이것도 범죄 행위예요. 이렇게 범죄 행위를 저지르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감옥에 들어가겠죠? 가족도 못 보고.
그렇죠. 감옥에 가게 되면 우리 주연이가 말한 것처럼 가족들도 못 보고 친구도 못 보고 맛있는 것도 못 먹어요. 그런데 감옥에서 지내는 기간이 며칠이 아니라 몇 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른이 될 때까지도 못 나올 수도 있겠죠?
그럼 저는 주연 언니 과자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러니까요. 오늘은 작은 과자였지만 다음에도 주인이 없는 것 같은 물건이 보이면 가져오지 않도록 해요.
네, 다음부터는 안 그럴게요.
좋아요. 세상에는 나도 모르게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인이 없는 물건은 가져오지 않도록 하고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가져올 때는 꼭 물어보고 허락을 받고 가져와야 돼요.
네, 명심하겠습니다.
받아!